집을 돌아왔는데 이게 왔습니다. 드디어. 짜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DIA TV 들어가면은 이거를 선물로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열어, 제가 아직 못 열어봤어요. 이게 테이프는 안 돼 있는데 열어보려고 한번. 빠바바빠빠. 어, 박스가 굉장히 커요. 오, 안에 안에 보시면 모자, 모자 들어있고요. 일단 이거 약간 크로마키를 빼야겠다. 뭐야 이거 어떻게 뜯어? 아우. 어, 모자가 괜찮네. 이쁘네요. 근데 제가 머리가 커서 이거를 한 세 개에서 네 개로 해야 돼. 아무튼 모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뭐야, 나에게 다이아란? 미션이라는데? 저희 다이아인 크리에이터 분에게 <clears throat> 마우스패드, DIA TV 스티커. 어, 어 이거 좋다. DIA TV 약간 다이어리 같은데? 아, 그냥 무지 노트네요. 근데 심플하고 여기 보면 다이아 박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쁜데? 여기 끈도 달려 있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죠. 흰색이어서 안 보이죠? 이게 뭐냐면 샤오미 보조 배터리예요. 보조 배터리인데 여기 샤오미 마크 있고 그 옆에 다이아 티비라고 박혀 있어요. 지금 어, 이렇게 하면 보인다. 보이죠? DIA TV. 음, 샤오미 보조 배터리가 들어있네요. 그거랑 케이스까지 DIA TV 로고가 박혀 있어요. 이것으로 끝인데, 어, 굉장히 저는 뭐 선물 온다고 하길래 뭐 별게 오겠나 싶었는데 많은데? 이게 아니 당첨된 게 아니라 DIA TV 들어가면은 무조건 다 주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DIA TV 들어가면은 다 받는 거래요. 그래서 저도 받은 거예요. 보조 배터리 몇인가요? 보조 배터리 이거 몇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 여기 써져 있다. 만 사백. 만 사백이면 높은 거예요? 얼마나 충전할 수 있는 거지? 만 사백. 아무튼 이번에 다이아 티비를 들어왔기 때문에 유튜브도 조금 더 활발히 해야 되는데, 그러므로 여러분들 제 유튜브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